네, 안녕하십니까. 신성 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주식첩보대장 강정환 깡대표 인사 올려드리고요. 자, 제가 이틀 동안 여러분들 영상을 못 찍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린 게 있습니다. 저 이거 자료 만들고 있다고. 어떤 자료? 여러분들 우리 그 전에 국민 제안 신청했잖아요. 근데 이게 파일 우리 10월 말에 나온 여러분들 정보 제출서 기억나시죠? 특허를 거절 되어야 된다는 그 정보 제출서를 반박할 수 있는 타당한 근거가 포함된 자료가 필요했기 때문에 제가 이걸 준비하느라 여러분들 늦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우리 기억나실 거예요. 지금 특허 계속 늦어지고 있는 거, 저온학회나 뭐 이런 뭐 방해 세력이 있다는 얘기가 계속 들려오고 있죠. 그래가지고 자, 지난 10월 20일쯤, 여러분 19일쯤 본특허 출원, 오특허입니다. 여러분들 퀀텀 연구소의 오특허는 특허법을 위반한 것으로 부적합한 보정이며, 그래서 이에 정보 제출서를 제출한다. 다음과 같은 이유로 거절되어야 한다면서 이게 어이없는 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뭐 판례 태도 있고, 뭐 판단 기준에 보시면 법령의 태도, 판례 태도, 그리고 뭐 문제점을 한 여섯 가지 정도 제시를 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한 게 뭐죠? 자, 이거 국민 제안하자. 특허청에 직접적으로 한번 넣어봐서 반박문을 하자. 근데 우리 거기에 더 하나 필요한 게 있었다. 그거는 제가 준비해 오겠다 했습니다. 어떤 걸 그래서 준비했냐? 자, 여러 군데에서 제가 또 정보나 이렇게 자문을 통해서 만든, 자, 정보 제출서에 대한 그 오류, 그 거절 정보 제출서에 대한 오류에 대해 아래 내용을 제출합니다 해가지고, 자, 여러 가지를 제가 준비해서 판례 해석에 오류가 들어있고요. 자, 아까 거기서 판례 가지고 뭐 법령에 가지고 그런 걸 걸고 넘어졌잖아요. 그래서 판례의 제한적 적용과 그리고 결론은 한 가지 냈고, 그래서 그리고 다음은 그 문제점으로 6가지를 삼았었죠. 여러분들 거절 정보 제출서에 그거에 대한 반박으로 저도 6가지에 대한 것을 반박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총 7가지. 그래서 결론 2까지. 그래서 이상의 반박 내용을 종합해 볼 때 특허 출원 5특허는 특허법에서 요구하는 모든 요건을 충족하고 있으며, 따라서 본 발명은 특허 등록의 요건을 갖추고 있으며 정보 제출서에서 제기한 거절 이유들은 타당하지 않다라는 결론을 제가 굉장히 꼼꼼하게 준비해 왔었습니다. 여러분들 준비해 오느라 제가 이틀 정도 이거 신경 쓰느라 좀 늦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특허 등록을 위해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어쨌든 반대 세력이 거절 정보 제출서를 제출한 만큼 우리는 그걸 반박할 수 있는, 이거 아무도 안 하잖아요. 그래서 누가 합니까? 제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특허를 심사할 때 그런 거절 정보 제출서에 오류가 된 내용을 참고해서는 안 된다라는 취지로 특허가 빨리 등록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당연히 누군가는 앞장서야 될 일을 제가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내용 같이 여러분들과 살펴볼 텐데, 여러분들도 보시고 어떤 내용이 좀 추가됐으면 좋겠다 뭐 하시면 자유롭게 저한테 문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굉장히 꼼꼼하게 준비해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만족하실 거예요. 근데 자, 이런 거 여러분들 혼자 하면 큰 의미를 못 가질 수도 있어요. 제가 이런 문서 파일이 필요하다라는 것까지 얻기까지 여러분들의 도움을 그동안 받아왔는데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깡대표 여러분들 개인 번호를 바꿨습니다. 왜 바꿨냐면 그 4647556 번호에 그 문자가 한순간에 너무 몰리면서 좀 스팸 처리나 이런 게 좀 오류가 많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다시 한번 리프레시 할 겸 그냥 번호를 바꿨고요. 그래가지고 기존에 뭐 스팸 처리 되거나 이러하신 분들 다시 한번 문자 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일단은 번호를 띄워놨는데 제가 번호 띄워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57437055로 바뀌었죠. 왜 그러냐면 일단은 제가 그 기관에 여러분들 아까 해당 문서를 첨부를 해놓은 상태, 여러분들 민원 내용과 함께 필요하다 해서 첨부를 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민원 쪽으로 해달라 해서 제가 이렇게 기관 선택에 있어서 여러분들 신청서 작성 여기에 이제 첨부를 해놓은 상태고, 이제 여러분들의 힘이 좀 필요하니까 이 특허청 기관에 다시 한번 자료를 포함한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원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우리의 많은 국민들이 이렇게 원하고 있다. 당연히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원해야 통과도 빠르고 일처리도 빠르게 됩니다. 그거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작은 도움이 필요한데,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 시청하시고 있는 영상도 괜찮고, 자, 링크를 제가 하나 걸어놨습니다. 자, 링크를 터치하시고, 자, 저도 깡 대표와 함께 힘을 실어 드리겠다, 동행을 하겠다 하시면 동행이라고 문자 메시지 한 통 전달해 주시면 돼요. 지금 휴대폰으로 시청하고 계신다면 이걸 링크 터치하시면 되거든요. 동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동행. 문자가 가능합니다. 근데 링크 터치했는데 오류가 생기시는 분들만 제 깡대표 개인 번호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스팸 처리 말끔하게 좀 해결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010-5743-7055로 동행이라고 보내주셔도 됩니다. 혹은 입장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자, 제가 받기만 하냐? 아니죠. 자, 여러분들 보내주시는 분들 모두 깡대표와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깡대표 소통방 입장하시면 어떤 게 있냐 궁금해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종목 추천해 드리죠. 종목 추천해 드리고 소통방 링크가 달갑지 않다면 문자 메시지로서 제가 추천 종목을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행이나 입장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요. 자, 아시겠죠? 이렇게 한화오션 11월 7일 목요일 추천 종목으로 오전 8시 39분경에 제가 추천드렸고요. 자, 어떻게 됐죠? 자, 11월 7일 종가 기준 21%까지 올라주면서 시초가 공략을 제대로 해서 좀 손실복구나 여러분들 용돈 벌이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오늘도 좀 마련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바쁘거나 이럴 때 영상 촬영을 못할 때 있잖아요. 제가 소통방에서는 꾸준히 소통해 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괜히 쉬는 게 아닙니다. 뭐 목 상태라든지 아니면 저렇게 지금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라든지 이런 걸 준비하느라 제가 늦어지는 경우도 있고 영상을 하루 정도 못 올려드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소통방 오셔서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속 시원하게 해결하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번호가 바뀐 만큼 여러분들이 동행이나 입장 주시면 스팸 처리도 잘 처리가 됐을 테니까 한 번씩 여러분들의 작은 이런 힘을 모아서 큰 힘을 냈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특허가 빠르게 해결될 수 있도록 좀 도움을 여러분들에게 한 번 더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10월 말까지 받고 그 일부 제출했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원해가지고 이제 자료까지 첨부하는 그 상황에 왔고요. 그래서 자료 다 준비해 놨으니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 여러분들 여기 여러분들이 시청하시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저한테 문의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원한다, 그 제가 제출하는 정보 제출서 반박, 오류 그런 것들 자료에 있어서 힘이 실릴 수 있습니다. 빠른 처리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신성 지금 주가 안 좋은데 가만히 있지 말고 꼭 이렇게 참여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이 말도 안 되는 정보제출서 보고 다 분노했잖아요. 그죠? 이 정보제출서도 제가 따오느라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그리고 지금 제가 만든 이 자문을 통해서 만든 것들은 이렇게 뭐 판례 해석의 오류다. 자, 다 반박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하나. 왜냐? 자, 얘네가 뭐 판례의 태도부터 그 문제점을 걸고 넘어왔었잖아요. 자, 그래서 기존에 얘네들이 보시면 여러분들 두 개 같이 띄어서 보시면, 자, 이렇게 판례의 태도, 뭐 법령의 태도, 그래서 뭐 말이 안 된다 해가지고 제가 다 반박을 해왔습니다. 자, 판례 해석의 오류입니다. 정보 제출서가 왜 잘못됐는지 여러분들도 알고 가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자, 정보 제출서에 인용한 판례들은 본 특허 출원과 직접적인 관련성이 부족했어요. 자, 해당 판례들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본 사항에 적용하기 어렵습니다. 자, 기술 분야의 차이, 그리고 시간적 격차, 사실관계의 차이, 이 세 가지가 우리가 그 정보 제출서, 거절 정보 제출서를 반박할 수 있을 내용으로 쓸만하더라고요. 그래서 인용된 판례들은 본 발명과 다른 기술 분야에 관한 것으로 직접적인 비교가 적절하지 않고, 자, 일부 판례는 현재의 기술 수준을 반영하지 못하는 오래된 사례이며 판례의 구체적 사실관계와 본 발명의 상황에 상이하여 동일한 법리를 적용하기 어렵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판례의 제한적 적용까지 있었고요. 그리고 최근 판례의 동향 고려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특허법 분야의 최근 판례들은 발명의 진보성 판단에 있어 더욱 유연한 접근을 취하고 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점들이 강조되고 있다. 발명의 전체적 구성 고려와 발명이 해결하고자 하는 과제의 특수성, 그리고 발명으로 인한 예상치 못한 효과입니다. 이러한 최근 판례의 동향을 고려할 때 본 발명은, 그러니까 우리가 통과돼야 될 오특허의 발명은 충분한 특허성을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자, 국제적 판례 동향과의 비교를 봐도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고려할 때 국제적인 판례 동향도 함께 검토돼야 하며, 미국, 유럽, 일본 등 주요 국가의 특허 판례들은 본 발명과 유사한 기술에 대해 보다 넓은 보호 범위를 인정하는 추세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퀀텀 특허 같은 경우 여러분들 뭐 미국에도 유럽에도 다 제출되어 있잖아요. 이러다 해외 특허가 먼저 될 수도 있는 상황에 있는 거예요. 뭐 먼저 되거나 뭐 안 돼도 상관은 없고, 뭐 먼저 되면 또 뭐 좋은 거죠. 그래서 결론 1을 내렸습니다. 자, 이상의 논거를 종합해 볼 때 정보 제출서에 인용한 판례들은 본 발명의 특허성을 부정하는 근거로 적절치가 않다. 오히려 최근의 판례 동향과 국제적 기준을 고려하면 본 발명은 충분한 신규성과 진보성을 갖추고 있다고 판단되며 따라서 본 특허 출원은 등록되어야 한다. 다음은 정보 제출서 문제점으로 삼은 6가지 사안에 대한 반박입니다. 자, 그래서 6가지의 사안에 대한 또 반박을 또 해왔습니다. 그래서 또 비교해서 볼 때 이게 정보 제출서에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문제점 어디 있어요? 이렇게 막 문제점은 여러 가지 이렇게 뭐 3, 4, 5, 6까지 이렇게 얘네가 가지고 온 거였는데 그거를 반박하는 내용을 제가 준비하고요. 그래서 선행기술과의 차별성. 자, 정보 제출서에 인용한 선행기술들은 본 발명의 핵심 기술 요소를 모두 포함하고 있지 않다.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는 특허법 제29조 제1항에 따른 신규성 요건을 충족한다고 오히려 여러분들 걔네들이 걸고 넘어진 걸 오히려 역으로 더 걸고 넘어진 겁니다. 그래서 진보성 입증까지 했고요. 뭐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 뭐 다 설명하기는 또 어려우니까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발명의 상세한 설명도 되어 있다. 자, 특허법 제42조 제3항에 따라 통상의 기술자가 쉽게 실수할 수 있을 정도로 명확하고 상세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거기서는 아니라고 했지만 거절 정보 제출서에는 제가 다 꼼꼼하게 알아본 결과 여러 가지 진짜 고생하면서 알아본 결과 이 정도는 된다고 하고요. 정보 제출서에서 지적한 불명확한 부분들은 보정서의 전체 맥락에서, 우리 보정서 제출한 상태잖아요. 전체 맥락에서 충분히 이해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청구 범위의 명확성까지 있고 당연히 실제 적용 가능성까지 있기 때문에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 퀀텀과 협업을 하는 것이죠. 그죠? 특허법 제29조 제1항 본문의 산업상 이용 가능성 요건을 충족한다. 자, 기타 반박 사항에서는 또 선행기술 조사의 한계. 자, 그 거절 말도 안 되는 정보 제출서에 제시한 선행기술들은 본 발명의 우선일 이후에 공개된 문헌들을 포함하고 있어 이들은 특허법 제29조에 따른 선행기술로 인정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발명의 효과에 대한 오해, 정보 제출은 본 발명의 효과를 가소평가하고 있고 본 발명은 기존 기술 대비 현저한 효과를 가지만 이는 실험 데이터와 구체적인 수치를 통해 명세서에 명확히 기재되어 있다. 자, 이거는 보정서인데 제가 오타를 낸 부분 같습니다. 자, 수정하고 이 정도는 그냥 넘어가 줄 거예요. 그래서 결론 2를 냈는데 이상의 반박 내용을 종합해 볼 때 특허 출원 5특허는 특허법에서 요구하는 모든 요건을 충족하고 있으며 따라서 본 발명은 특허 등록의 요건을 갖추고 있으며 정보 제출서에서 제기한 거절 이유들은 타당하지 않다라고 분명하게 밝히면서 정말 다 반박을 좀 완벽하게 했다고 생각하고요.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 이 내용도 들어갔으면 좋지 않을까? 다 좋습니다. 어차피 첨부 자료는 다시 한번 제출을 하면 되기 때문에 다만 여러분들, 우리가 여러분들과 함께 신성델타테크 퀀텀에너지 연구소 주가 상승을 위해서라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우리나라 기술 발전의 그런 보탬이 되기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의 힘이 좀 필요하다는 점, 그것만 좀 제가 오늘만큼은 좀 호소하고 싶고요. 그래서 이 같은 경우도 좀 더 기간을 두고 여러분들의 힘을 좀 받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여러분들 더보기에 링크 터치하시고요. 자, 동행이나 입장 둘 중에 하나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 깡대표 바뀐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직접 적으셔서 동행이나 입장이라고 보내주셔도 여러분들이 힘이 함께 할 수 있으며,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소통방 링크와 추천 종목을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답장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하자고요. 깡대표도 여러 가지 뭐 스팸 이런 거 다 처리 해결하려고 여러 가지 준비해 왔고, 또 이런 문서까지 준비해 왔으니 여러분들도 좀 너무 주가가 안 좋다고 해서 가만히 계실 게 아니라 조금 하나라도 조금 바뀔 수 있는데, 특허가 빨리 등록될 수 있는데 그런 노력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같이 해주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앞장서고 있잖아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였고요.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